매주 여러분이 놓치지 말아야 할 과학 신간을 소개해드리는 과학책방 시간입니다. 오늘 과학책방에는 어떤 책이 도착했을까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매년 삼월 셋째 주는 뇌과학 연구의 중요성을 알리는 세계 뇌 주간입니다. 그만큼 뇌는 우리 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중 하나면서 신비로움을 간직한 미지의 영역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뇌를 과학적으로 살펴보는 책 한 권을 소개할까 합니다. 뇌는 감정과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 존재와 맞닿아 있죠. 뇌를 이해한다는 건 곧 우리 자신을 이해한다는 말과도 같을 텐데요. 책 뇌과학 공부는 뇌의 구조부터 감각과 지각, 그리고 기억과 꿈에 이르기까지 뇌와 연관된 다양한 과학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저자는 국내외 논문과 최신 연구들을 종합해 소개하면서 뇌구조와 작동 원리에 대한 이백여 장의 일러스트를 직접 그려 이해를 돕고 있는데요. 창의적인 생각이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왜 꿈에는 유독 누군가에게 쫓기는 상황이 많은지 등 우리 자신을 둘러싼 궁금증의 해답을 흥미로운 뇌과학 이야기로 알아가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과학책방이었습니다.